투안 족열, 땀을 배출하고 온몸의 순환을 돕는 족욕. 하지만 겨우 발목에만 찰랑찰랑, 구식 다이얼로 온도 측정이 어려워 태이기까지. 족욕기의 한계를 뛰어넘은 프리미엄 기능. 수많은 고객분들이 직접 감동에 감동을 열창하셨던 바로 그 버블스파. 프리미엄 기능은 그대로, 사이즈 줄이고 무게 줄이고 마지막으로 가격까지 확 줄였습니다. 이천십오 한국경제티비 십 대 소비 트렌드 선정 버블스파 족욕기 십만 대 판매 돌파. 기적의 최저가 사만 구천팔백 원, 사만 구천팔백 원에 드리는 기적 찬스. 물량이 사라지기 전에 지금 확보해두세요. 발목 위 복숭아뼈까지 깊이감은 그대로. 찬물을 넣어도 히터가 최고 사십오 도까지 끓여주는 열탕 방식. 일 도씩 세밀한 온도 조절까지 나에게 딱 맞는 온도로 온수 스파 가능. 발과 종아리까지 시원한 공기방울 마사지가 가능한 버블스파 기능. 두 개의 지압 롤링을 설계, 발바닥 전체, 발가락 사이사이 꾹꾹 눌러주는 지압 효과까지. 저런, 족욕 후 물버림이 제일 골치셨다고요? 편리한 손잡이 장착, 이동 쉽고 물버림도 손쉽게, 프리미엄 기능 그대로, 마사지와 족욕을 동시에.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하이힐을 신어 피로한 발, 붓고 피곤한 팔과 다리, 거칠거칠 트고 흉한 각질, 얼음장처럼 찬 손과 발, 이젠 버블스파로 피로를 쫙, 노폐물을 쫙. 버블스파 족욕기. 첫째, 품질은 프리미엄, 가격은 저렴하게.
디지털 족욕기는 비싸서 망설이셨다고요? 버블 기능이나 히팅 기능이 있으면 가격이 부담스러울 것 같다고요? 이젠 상식을 깼습니다.
찬물을 부어도 열판이 장착되어 자동 히팅. 이젠 온천하듯이 족욕으로 피로를 풀어주세요. 둘째, 비싼 마사지 부럽지 않은 족욕 스파.
내부에 원적외선 히팅 열판이 내장돼서 사십오 도까지 알아서 물을 데워주죠. 또 일 도씩 온도 조절되죠. 야, 족욕하면서 버블 마사지하고 나면 정말 피로가 싹 가시는 기분입니다. 거기다 사이즈 컴팩트하고 손잡이가 있어서 물 버리거나 이동할 때도 편하니까 뒤처리도 너무 편하겠죠?
발 건강이 곧 몸 건강. 인체 축소판인 발의 건강을 위해 부안 족열. 족욕만한 것이 없습니다. 노폐물과 땀을 빼고 시원하게 건강하게. 셋째, 프리미엄 족욕기는 비싸다? No! 상식 파괴, 상상 초월가.
족욕기 더 이상 아무거나 구매하지 마세요. 수많은 감동의 후기, 무려 십만 대나 판매가 된 바로 그 브랜드. 프리미엄 족욕기인데 이 가격이라니 정말 놀랍죠?
이젠 발목을 담그는 깊이감은 기본, 디지털 온도 제어도 기본, 히팅 기능도 당연히 기본, 발 마사지와 버블 마사지 기능도 제대로. 족욕기의 한계를 뛰어넘은 프리미엄 기능, 발 마사지와 족욕을 동시에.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사이즈 줄이고 무게 줄이고 마지막으로 가격까지 확 줄였습니다. 이젠 사만 구천팔백 원에, 이젠 사만 구천팔백 원에 모두 다 누리세요.